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 권능을 주신 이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제 세리와 제자들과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제 우리 묵상했던 것처럼 가라다 지방에서 많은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 어, 몰살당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게 데가볼리라고 하는 이렇게 로마에 의해서 세워진, 그러니까 그리스에 의해서 세워진 열 개의 도시들 중에 하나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배에 오르사 본동네로 오셨습니다. 본동네니까 가버나움을 의미하는 것이죠. 왔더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들을 사람들이 데리고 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른 복음서에서는 음, 예수님이 계신 곳에 접근할 수가 없어서 이 중풍병자를 맨 친구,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지붕을 뜯어서 이, 이 침상을, 침상을 내려서 예수님 앞으로 내려 음, 보내는 그것을 통해서 이 중풍병자가 나음을 받는 것을 우리 알고 있죠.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믿음에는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도 있지만 중풍병자의 믿음도 있습니다. 어쩌면 중풍병자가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자신의 도움을 요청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어쨌든 이 그들의 믿음에는 중풍병자를 포함하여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오는 이들의 믿음이 다 포함되는 것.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약간 뜬금없습니다. 죄사함을 받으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 그 병을 고칠 때에 죄사함을 이야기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 사실은 제 기억으로는 거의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쩌면 중풍병의 원인일 수도 있고요. 또 예수님께서는 이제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기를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어 이제 예수님에게 죄 사하는 권능이 있는 것을, 인자는 예수님을 의미하니까요, 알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쨌든 죄사함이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님의 권능인 것이고 이제 어떤 사람도 이 죄사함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이 권위가 없는데 예수님이 그것을 행하니까 자연스럽게 신성모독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서기관들은 바리새인들과 동일한 사람들로 이렇게 복음서를 읽으실 때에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음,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렇게 제사 일어나 걸어가라라는 말과 죄사함을 받았느니란 말 어느 게 더 쉽겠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을 대신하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는 말이 더 어려울 것이고, 사람들을 의식하는 사람들에게는 일어나 걸어가라라고 말했는데 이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경험하게 되는 수치 때문에 어, 일어나 걸어가라라고 하는 말을 하는 걸 더 어렵게 생각하겠지만 사실 우리는 둘 다 어렵죠. 둘 다 할 수 없는 일이죠. 누가 감히 죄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할 수 있고 또 누구 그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걸어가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그럴 수 없죠. 근데 예수님은 그 둘 다 하실 수 있음을 드러내시는 거죠. 제삼의 권세도 있으시고 또 그 권세를 증명하는 능력도 있으시고, 그래서 이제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라고 이 중풍병자를 고쳐 주십니다. 근데 무리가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래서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인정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무리가 두려워한 것은 이 이렇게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부분이고, 또 이런 권능을 주신 사람에게 줬다고 예수님을 분명히 사람으로 규정을 해버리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근데 이것은 정말로 진정한 예배였다라기보다는 예수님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서기관들의 외식적인 모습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침상에 중풍병자를 누여 데리고 나오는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께서 죄사함을 받았다 말씀하시고 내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시니 중풍병자가 나음을 받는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그 가버나움을 떠나 지나가시는 거죠. 이제 가버나움에 여전히 계시고 지나가시는 중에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습니다. 마태라는 사람이죠. 누가복음에서도 동일한 장면이 나오는데 마태의 다른 이름인 레위라는 이름을 쓰고 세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두 개의 어, 예, 마태를 부르는 장면인데 이제 누가가 부르는 레위라 하는 세리가라고 하는 것과 마태라는 사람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뉘앙스가 굉장히 다릅니다. 특별히 이 세리와 사람은 다른 종류죠. 그 당시에 세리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었으니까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인 것이고 존중, 또 인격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라고 부르는 부분들 한번 보시고, 세관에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냥 단순히 세금을 걷는 세리였다라는 말보다는 이 앉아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속에서는 어, 세리 마태가 아마 높은 그 이 세관의 어, 세관장쯤 되어졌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버나움의 세관이라고 하는 부분은 음, 굉장히 우리로 하면은 뭐 밴쿠버의 세관장 이런 급처럼요. 그 가버나움은 어, 굉장히 해상무역에서 중요한 지역이었고 많은 물자들이 지중해를 통해서 들어오는 곳이어서 마태의 어떤 파워에 대해서도 우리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마태의 집에 앉아서 이제 음식을 든, 들으, 먹는 거죠. 먹을 때에 많은 죄인, 세리와 죄인들이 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인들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당시 아웃캐스트들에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죄인으로 취급하는 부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이방인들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 또 어, 창녀들, 이렇게 또 율법에 대해서 그렇게 엄격하게 지키지 않는, 그래서 그 사회, 그 시대에 종교적으로 배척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하는 죄인들이라기보다는 그 당시에 인정을 받지 못하는 그, 그런 사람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아웃캐스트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제 바리새인들의 비난이 일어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해라. 나희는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리고 자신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없음에 자책하는 이들을 부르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고 마태의 집에 음식을 드시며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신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중풍병자를 고치는 사건을 통해 자기에게 죄 사하는 권세가 있으심을 예수님께서 알리십니다. 이 환자의 몸을 마비시키는 병뿐만 아니라 영혼을 마비시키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병이나 죽음은 죄의 증상일 뿐이며 예수님의 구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근본적으로 회복되는 전인격적인 전인적인 온전함이기 때문입니다. 이 관계가 회복되었다면 병이든 가난이든 사회의 불이든 그 증상들은 언젠가 치유될 것이며 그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것이 참된 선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죄의 문제를 무시한 처방은 더 깊은 절망만 낳게 됩니다. 서기관들은 일어나 걸어가라 라는 말로 병을 고칠 것인지 감히 죄사함을 선언하다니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들은 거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즉시 증명해야 하는 일어나 걸어가라 라는 말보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선언이 훨씬 쉬워 보입니다.
마비된 몸을 침상에 의지했던 사람, 침상째 예수님 앞에 옮겨졌던 사람이 이제 침상을 들고 자유롭게 걸어갑니다. 이 어려운 말이 이루어졌으므로 예수님에게는 죄사함의 권세도 있음이 입증되었습니다. 세리와 죄인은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입니다. 특별히 세리는 사람들이 매국노나 배신자로 여겨 혐오하는 직업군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곁에 소외와 혐오로 자리를 찾지 못한 이들의 공간이 예수님 바로 곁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리인 마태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예수님의 시인은, 시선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높은 자리보다는 구석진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그분을 따르길 원하는 우리의 시선은 어디로 향하고 있고 어떤 자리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믿음이란 중풍병자를 돕기 위해 체면과 상식을 깨뜨리고 희생과 손해를 무릅쓰는 네 사람의 용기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이 하인을 살렸듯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이 그를 살립니다. 공동체의 믿음은 한 개인에게 새 생명이 주었고 뭇사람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또 새롭게 경험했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죄인을 불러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임재 앞에 섭니다. 마태를 부르신 것처럼 내 이름을 부르시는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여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제자로 부르신 그 부르심을 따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주변에 필요가 있는 이들을 기도하게 하시고 함께 중보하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멘.